잠깐만. 저 고등학생 누구예요? 에?
어머!
에?
어머!
아니, 근데 나 개 밥 주다 왔는데?
아, 진짜 그런 차림인 거야?
네. 네, 아침에 밥 주고 바로 왔는데.
네.
예.
예.
갑자기 열받네.
저는 저 말이 되게 감동이었었어요. 네.
건강한 식재료가 담긴 장바구니로 자립준비 청년에게 안부를 전하는 장바구니 집사들. 오늘도 힘차게 안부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화면으로는 한 달 전부터 찾아뵀지만 사실 저희는 올해 1월부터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6번째 인사드리는 바로 오늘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렇죠. 2,500개 만들기 프로젝트의 결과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장바구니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초대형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역의 농가가 직접 생산한 농특산물을 도시의 소비자는 저렴하게 구매하고 가족들이랑 같이
아, 역시 민호 형.
아, 여수에서 그러면 자, 3시에 출발하셨으면은 기상을 몇 시에 하신 거예요? 이거 준비하려면. 아이고, 잠을 아예 못 주무셨네. 이렇게 여기다 하나씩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 1kg.
민호 씨 많이 도와주셨네요.
그러니까 아, 거기다 민호 형의 손길까지.
우와, 이건 10kg 넘는 것 같은데, 아버님?
잠깐만. 저 고등학생 누구예요?
아, 왜 그러세요?
잠깐만. 아니, 왜 동생을 내보냈어요?
아이고, 조금이라도 더 팔아보려고 좀 애를 썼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아침부터.
나에게는 타임머신이지.
약 2분가량 남았는데 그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야,
우와. 오픈런이 엄청났습니다.
저희 오늘 여기 모두가 다 함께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좋습니다.
네.
우리 완판을 위하여 하면 화이팅.
좋습니다.
야, let's go.
오늘 완판을
위하여! 위하여!
저때 그 현장감이 여기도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느껴지네요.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이 마음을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이 열렸습니다.
아유, 장성규 씨 일당 100 하셨네.
기부입니다, 기부.
잘 생각하세요. 돈 꽤 있어요. 동창이야, 너 여기 왜 나왔어?
에?
어머!
진짜요?
네?
점심 먹었어?
<laughs> 또 하죠.
좀 사줘. 오늘 우리가 자립청년 돕기 KBS
많이 사셨다.
네.
댁에 가셔가지고 왜 많이 이렇게 많이 샀냐고 뭐라 안 하셨어요?
조금 혼났습니다.
두 개 정도는 두 개 정도는 사셔야죠.
한꺼번에 팔아버리시네. 와.
아니 근데 그 표집사님이 귀도 조금 <laughs> 얇더라고.
그게 아니라 마음이 약하셔.
마음이 약해서.
손님 모셔왔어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여기 계셨네.
이미 장을 많이 보셨네.
뭘 좀 하셨어요?
네.
혜진 씨가 전에 다 강매했어요, 강매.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이제 기부처인데요.
하나 해주실 거죠?
저희가 해야죠.
해야죠.
하려고 저희가 여기 계속 서 있었거든요. 야, 여기 저 영상 보는데 왜 가슴이 따뜻하죠?
네.
사실 나눌 때 진짜 행복하죠.
And the world will live as one.
와, 대박.
현장에 있었는데 VCR로 다시 보는데도
네.
감동이죠.
따뜻해지네요.
아.
새벽부터 달려오신 23개 농가분들, 그리고 또 양손 무겁게 장봐주신 소비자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장바구니 2,500개 만들기 과연 했을지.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 결과는 바로
바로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뭐야?
야, 9번에 무슨 광고가 있어?
식재료가 필요한 자립 준비 청년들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준비한 장바구니 프로젝트. 과연 2,500개 장바구니가 모두 채워졌을까요?
그러길 바랍니다.
나온다.
오! 갑니다.
열로 나온다. 오!
4,021개!
물론 그 집사의 시장도 정말 큰 도움이 됐지만 사실 이 4천여 개의 장바구니는 수만 명의 집사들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네.
이렇게 자립준비 청년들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사회 곳곳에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거, 이것도 진짜 감동입니다.
그러게, 살만한 세상입니다, 진짜.
이 프로그램을 6회 만에 끝나는 건 범죄 아닙니까?
아, 범죄죠.
범죄죠.
네, 법 개정해야 됩니다.
다 잡아가죠.
그리고 방송을 떠나서 저희 역시도 계속 집사의 역할을 이어가야 되잖아요.
그럼요.
네.
네.
우리 소중한 동생들, 뚝불이, 복남이, 굴비 계속 인연을 이어갑시다.
보고 싶다. 네, 좋습니다.
그때 애들 왔을 때도 여기였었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여기였었어?
네. 그리고 이번에도 여기서 그냥 우리 같이 요리하려고 그러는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혜진이 누나.
좀 일을 만드는 스타일 같기도 해.
이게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니까? 자리 비우면 뒷말을 해.
큰일 나, 큰일 나.
안녕하십니까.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차려입고 왔어요? 오늘 일 많이 해야 되는데.
아유, 벗으면 되죠.
아닌데, 나 개 밥 주다 왔는데?
아, 진짜 그런 차림인 거야?
네, 아침에 밥 주고 바로 왔는데. 아니, 아니요.
아이고.
안 돼, 형.
아니, 아니요.
안 돼, 형.
아니.
아, 형, 막내가 될게요. 막내가 될게요. 형 개밥이나 주세요.
아.
이제 씻는 건 제가 할게요. 뭐 씻을 걸 주시면.
아, 아까 그 속.
아니, 좀 몇 개 빚어볼까?
해볼까요? 저 알려주세요.
그래.
저 안 해봐가지고.
나도 사실 몰라. 한번 해보자.
네.
잘할 것 같았어.
형 약간 고향만두 스타일로 하네.
뭐야?
형이.
자, 요런 거 어때?
오, 나 너무 좋은데요?
괜찮지?
어디,
근데 진짜 민호 형은 1등 신랑감이야.
예.
아이고. 왔어.
네.
왔어.
네.
역시 나한테 먼저 인사를 해줘.
그럼.
굴비는 왜 안 오는 거예요, 오늘?
집이 좀 멀어가지고.
아, 해봐. 어떻게 하나.
어디? 잘한다.
응, 잘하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형 오늘 또 공연 가셔야 되잖아요.
너 내 스케줄을 <laughs> 왜 지금 너 왜?
형도 팬카페 있어요?
너 형 무시하냐 지금? 아니 그냥 궁금해가지고. 갑자기 열받네. 궁금해가지고. 갑자기 열받네.
저도 기사.
기사로 나와?
어.
그게 나와.
형 기사 나왔어요.
그 정도 돼. 동남아.
형이 방구만 껴도 기사 나와. 가족끼리 모여서 이러면서 노는 거지 뭐.
그럼 이렇게 하는 야, 그 공통 주제가 있냐 명절에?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지.
맞아.
아, 찌는 거야 지금.
찌려고.
찌를 좀 해보자.
네.
일단은 반만 자르자. 좀 절여놓아. 양이 좀 많잖아.
네.
일단은 고추 넣어서 비빌 거예요. 그래도 집에서 할 때도 맨손으로 비벼서 먹었어.
맞아요.
민호 형도 음식 잘하시더라고요.
어때?
형 맛있는데요?
맛있어.
우리 먹으면 되지, 만둣국이랑. 그쵸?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오이를 저렇게. 장성규 씨가 저때 배추 한 세 뿌리 먹었죠?
저 다 먹었어요, 저.
어디쯤 오고
아, 나 굴비 보고 싶어, 나 지금.
여기.
누나미가 있다, 누나미가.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더 맛있죠.
네, 네.
보니까 굴비가 요리를 엄청 잘하더만.
맞아.
본인들의 어떤 변화된 모습들이 분명히 난 있을 거라고
우리가 보기에도 느껴지는
생각을 하거든. 누가 봐도 다 알게 둘이 속닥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티나게.
형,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네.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짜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네. 형이에요.
어, 대박. 너 이거 뭘로 한 거야?
이거 일러스트로 그렸어요.
아, 진짜로?
네.
진짜야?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는. 이 주전 멘트도 다 네가 쓴 거야?
아, 제가 썼죠.
감동이야.
감동이다.
저도 언젠가는 형처럼 진정한 어른이 되어갈 수 있겠죠? 지켜봐 주세요. 저는 저 말이 되게 감동이었었어요. 네. 잘 지켜봐야지. 야, 너무 감동인데, 근데?
아니 근데 약간 좀
어?
우리 살짝 엿봐도 돼?
아직 안 열려 있을 텐데.
왜 이래요?
야, 솔직하다.
딱 놀랐는데.
응.
뭔데?
이거는
저 미안한데 진짜 뭐예요, 저게 근데?
뭔데?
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걸 담아서 이렇게 깎아봤어요.
야. 아니, 굴비만큼 중요한 게 보리거든.
보리.
보리도 심어놔야 돼.
심어야지.
뭐 먹고 싶은 거
저도 좋아요. 보리굴비.
보리굴비를 지금부터 키우라고.
키워야 돼.
너무 좋다.
네.
저희가 6번째 인사를 드렸어요.
처음 이 방송에서 자립준비 청년들을 소개하면서 부모의 보호 없이 홀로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들이라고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 정의가 달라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를 내서 이야기를 들려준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만나야죠, 곧.
그럼요.
네.
인사 받아줄 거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하세요.
장을 봐줘서
서로 모르는 부분을 배워가고 너의 앞날을 응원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그럼 이렇게 노는 거지. 민트.